길게 들어야 되는 거고. 자, A번 135페이지 A번 가보겠습니다. 1번 If I were, 2번 If you had invited me, 3번 What would you do if you could?
Were had was
뒤에 보시면 could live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가정법 과거의 모양이 맞네요. 4번 If it
had not been.
had not been so expensive. 여기서 뭐 잠깐만. If it were not, if it had not. 가정법 과거 if it were not. 다시 말씀드리지만 3인칭 단수가 나왔다고 해서 was not 쓰는 게 아니라는 사실. 자, had not. 이유는 뒤에 보니까 would have bought, would have bought가 나왔기 때문에. 자, 5번.
He would enjoy.
He would enjoy if my father had a lot of money죠. 여기서 오해들 하시는 게 앞에 had 나왔으니까 가정 과거 완료 하니까 had pp가 나와야 돼요. 여기서는 그냥 had 가지다라는 일반 동사 have의 과거형 모양으로 나와 있잖아요. 만약 이게 had had였다라면 가정법 과거 완료였겠죠. Had had였다면 그게 아닙니다. 자, B번 가볼게요. 1번 If I
Had.
자, 볼게요. As I am sick, 지금 내가 아프기에 I will not go on the school trip today. 자, 오늘 수학여행을 가지 않을 테야. 현재 일에 대한 상상소원이죠. 그럼 머릿속에 가정법 과거를 써야겠다는 생각을 하시는 겁니다. 맞습니까? 그건 if I
Had.
다시 갈게요. 자, if as I am sick. 그러면 내가 아프지 않았다라면 오늘 수학여행을 갔을 텐데라는 말로 바꾸는 거죠. 무조건 그래서 우리가 반대 사실 반대 사실 말하는 거잖아요. 자, 해보세요, 규민이. If I
Hadn't.
자, 다시 갈게요. 의외의 복병을 만났어요. 자, 보세요. As I am not sick yet. 맞나? As I'm not sick, as I'm sick이네. 현재죠? 현재에 대한 상상 소원을 할 거예요. 이루지 못할 일. 그러면 가정법 뭐로 쓰는 거죠? 현재에 대한 상상소원 하나 앞서서 과거. 그건 if I 과거. 뭐로 써야 돼요? 과거. Was 쓰면 안 된다고 그랬죠? 가정법에서 무조건 be동사는 뭐? Were. 반대예요. 긍정이야?
Nine.
Not. 오케이.
If I were not sick 이거 아니에요? 두 번째, I will이 아니라 I
Would.
would go가 되겠죠. 그래서 무조건 반대로 쓰는 거 이런 거 사실 이렇게 가르치면 되게 싫은데 나는 만약 규민아 뭐 현재에 대한 상상소원이야, 현재보다 하나 앞서서 가장 과거야, 과거로 써야지. 이게 어렵다면 현재에 대한 반대로 무조건 쓰는 거야. 긍정문이야, 부정문으로. 부정문이야, 긍정문으로. 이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 자, 2번. As I didn't have more time in Paris. 내가 파리에서의 시간을 더 많이 갖지 못했기 때문에 I couldn't visit the Louvre Museum. 루브르 Museum을 방문할 수 없었어. 바꿔 말할게. 부정문이네. 긍정문 가야 돼. 내가 시간을 더 많이 가지고 있었다면 나는 루브르를 방문할 수 있었을 텐데 이 말이 되겠죠? 자, 근데 시점이 언제예요? 과거. 그럼 가정법 과거 완료로 갑니다. If I had had more time in Paris, I could have visited.
Had. Had. Could have.
Very good. 3번. As she didn't train hard enough. 자, 충분히 훈련하지 않았기 때문에 she lost the race. 경주에서 졌어요. 자, if she
Had train.
had trained hard enough, she
Could.
뭐 couldn't have lost the race.
Couldn't.
Wouldn't 앞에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couldn't 좋은데 wouldn't로 쓰는 게 더 좋아요. Wouldn't have lost the race. 뭐 상관없습니다. 가능이다라는 의미를 정확하게 하려면 could로 쓰시고요. 4번. If there
Were.
weren't so many cars, there wouldn't be.
Would.
Very good. 잘했어요. 어우, 잘했어요. C번. 성진아. 학교 바닥에서 5만 원을 발견한다면 너는 어떻게 할 거야? 넌 어떻게 할 거니? 슬쩍?
경비실에 가서.
경비실에요? 경비실에 아무도 없다면.
쌤.
경비실에 갔어요. 아무도 없는데 경비실. 아저씨, 이거 5만 원 여기 제가 놓고 갈게요. 이걸 거야 이렇게? 연기력? 안 돼요. 요새 말이지 그거 아세요? 주운 돈도 자기가 먹으면 이거 범죄되는 거 아시죠? 범죄예요. 줘야 돼요. 우리나라의 도덕성이 되게 멋진 게 이런 겁니다. 주운 돈도 대부분 다 원주인을 돌려주려 하는 사람 되게 많죠. 유럽은 어떨 것 같아요? 주운 돈이 아니라 있는 돈도 그냥 빼가요. 말 걸면서 뒤에서 빼가요. 와, 가방을 백팩을 열고 있는데 앞에서 말 시켜요. 뒤에서 열고 있어요. 열고서 막 가지고 있어요. 그럼 쳐다보면 뭐라고 하세요? What's up? Hi 이러면서 다시 집어넣고 이런 식으로.
그 대놓고 그런 말도 안 되는. 혹시 갔다 오신 분 있어요? 저는 이 얘기를 갔다 오신 분들, 거기 살다 온 사람한테 얘기를 들었어요. 우리 제자가 덴마크 쪽에서 되게 오래 워킹 할리데이식으로 이제 워킹 할리데이 호주인데 일을 하면서 돈을 벌었어요, 거기서요. 근데 되게 놀랐던 게 일단 카페에서 화장실 간답시고 뭘 두고 가면은 그 가방이 사라진대요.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된대요. 그냥 무조건 들고 다녀야 된대요. 그리고 가방을 백팩을 매지 않고 맨 처음 백팩을 맸는데 너무 이걸 지고 가니까 앞으로 맨대요. 앞으로. 저는 이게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한번 대차게 싸울 뻔한 적도 있다고 그랬어요. 욕하고 난리가 났대. 너무 대놓고 가져가니까 저기 심지어 뭐 하는 거냐고 또 이게 내 일이래. 이게 내 일이래. 너 what are you doing? 그러니까 this is my job 하면서 문 열고 가지고 이런 놈들이 있어. 이런 놈들이. 한국이 좋은 나라입니다. 자, C번 가볼게요. 성진아. What would you do?
You
왜 would하고 do를 썼어요? 뒤에 일반 동사의 과거 found가 나왔죠. 가정 과거 모양. 자, 2번.
He might have lived.
Might have lived. 발음을 좀 굴려주시면
Might have lived.
자, 제가 하나 힌트 하나 드릴게요. 우리가 이거 발음을 너무 신경을 안 쓰는데 would, should, could, might 다음에 have가 나오게 되면 이거를 have로 발음하지 않아요. 양놈들은. 양놈들은 얘를 of로 발음합니다. 그래서 양놈들 받아쓰기 시험 볼 때 초등학교 때 받아쓰기 시험은 애들은 실수 이렇게 써요. I should have done it이잖아요. 이걸 발음을 하게 되면 이렇게 of로 발음해요. I should have done it. I should have done it 쓰라고 하잖아. Have로 안 써요. Of로 써요, 애들은요. 그래서 이 받아쓰기 되게 많이 시켜요. 스펠링 테스트 할 때는. 그럼 따라해볼래요, 여러분? Would have. Would have.
뭐라
Would of 하지 마. 촌스러워. Would have.
뭐라
Should have.
그라 그라 마요.
Could have. Might have. Okay, very good. 그럼 이거 어떻게 하면 돼요? He might have lived much longer. He might have lived much longer. Okay? 이렇게 하면 돼요. 자, 3번.
She could
Could she. Could she 하지 말고 could see. Okay? Could see. 자, 그 다음 4번.
would
Wouldn't have, wouldn't have, wouldn't have, wouldn't have. 오케이? 자, 다음 가볼게요. 야, 55분이 돼버렸네.
일단 이렇게 하죠. 다음 시간에 가정법 설명을 끝내고 문제를 이렇게 되면은 제가 actual test의 일부분을 또 풀릴 수밖에 없고 나머지 문제를 숙제로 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 해야 할 게 두 가지가 있겠네요. 첫 번째는 지난번에 대한 백지 테스트를 special 들어갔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백지 테스트를 가정법을 쓰겠네요. 그렇죠? 하나 부탁을 좀 드릴게요. 가정법 과거의 문장, 과거 완료의 문장을 써주세요. 정의와 함께 더불어서. 아시겠죠? 문장을 써주셔야 돼요. 문장을. 내용도 같이 써주시고 그리고 나머지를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했던 거죠. 질문 있으면 해주십시오. 있어요? 항상 승리하시고 Welcome back. Bye bye.